찬양 중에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어, 제목이 하나님의 열심인데요. 그 찬양의 가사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의 현실과 생각 속에 불안하고 염려되고 또 앞을 알 수 없어서 두려움이 가득한 일들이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도 히스기야 왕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히스기야 왕과 앗수르 왕의 관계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 앗수르에게 있어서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은 아수, 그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점령함으로 이미 패배한 그러한 신입니다. 그런 패배한 신을 믿는 남유다를 향해 앗수르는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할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히스기야 왕을 어리석은 자요 속이는 자라고 말합니다. 앗수르는 강한 제국입니다. 그들은 수많은 나라를 패배하게 하였고 어떤 신도 앗수르에게서 자신의 백성들을 구하지 못하였습니다. 앗수르의 강함 앞에 남유다는 무력할 뿐입니다. 벌써 마흔 개 이상의 마흔아홉 개의 그 성읍이 다 점령당하고 예루살렘 성 하나밖에 남지 않았, 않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남유다는 무력할 뿐이에요. 그러나 남유다는 무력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무력하지 않으십니다. 앗수르가 패배한 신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은 지난주에 우리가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살펴봤던 것처럼 그 하나님은 천하 만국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북이스라엘의 패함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점령을 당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하여서 패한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언약을 버리고 모세의 율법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심판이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인 겁니다. 그 도구로 앗수르를 사용한 거죠.
앗수르는 이것을 알게 될 겁니다. 자신들이 강해서 승리한 것도 아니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하셔서 패한 것도 아니란 것을 앗수르는 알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판단으로, 인간에게 일어난 일들의 결과로 약함과 강함을 판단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앗수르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이 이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상황이나 결과로 하나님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로 하나님을 판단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결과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그렇게 조롱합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라고 이 말하는 이 시인의 말처럼 여전히 우리에게도 그렇게 들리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희 하나님이 있다면 너의 상황이, 너의 현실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로 하나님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내가 들었노라. 내가 너의 기도하는 소리를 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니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억압을 받는 자, 고통을 당하는 자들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에 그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이 고통당하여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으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고 침묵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신다고 그렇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시는가 생각이 들기도 하고, 혹은 내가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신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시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더군다나 그 백성을 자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나의 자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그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대림감리교회 신재웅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 하나님의 침묵에 대하여 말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심으로 우리를 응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양궁, 양궁 경기를 응원하는 방식이 침묵인 것처럼, 양궁 경기를 응원할 때 침묵함으로 인하여 그 선수가 과녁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침묵으로 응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침묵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응원하시고 우리에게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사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에도 시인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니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버리셨다라고 말할 만큼 원수의 억압으로 슬프고 고통스러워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뿐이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어찌하여 내 기도에 내 부르짖는 소리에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그렇게 침묵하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을 때에 이 시인은 곧이어 삼 절과 사 절에 말하기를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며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지금 침묵하실지라도 여전히 그 하나님께서 빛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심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기쁨이 되심을 찬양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그 침묵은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시거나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심이 아니라 그 침묵하심으로 우리를 지금 빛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오늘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이렇게 위에 있는 구절하고 다르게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가 한 편의 시예요. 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이 시를 주는데 이 시는 어떤 시냐면 조롱의 시예요. 조롱의 시. 즉 조롱의 노래예요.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조롱하시면서 하시는 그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조롱하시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앗수르는 강한 힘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곧 그들의 명성은 땅에 곤두박질 칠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너의 명성은, 너의 그 강함은 곧이어 땅에 곤두박질 칠 거다. 조롱하던 너희가 조롱을 받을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처녀딸 시온, 딸 예루살렘을 능욕함으로 그들의 보호자 되시는 천하만국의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하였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를 향해 공격하는 이 앗수르가 이 남유다를 향하여 하는 이 행위가 마치 자기의 딸을 모욕하고 자기의 딸을 능욕하는 것처럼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로 말미암아 능욕을 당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그 양반집 규수의 딸이 어, 능욕을 당하면 그 능욕을 당하는 그 딸의 모습은 아버지의 수치였거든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이 그 능욕을 당하는 걸 보면서 내가 수치를 당한다, 내가, 내가 당하는 모욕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받는 조롱을 갚으십니다. 앗수르를 조롱거리로 만드십니다. 딸 시온이 멸시하며 딸 예루살렘이 머리를 흔들 겁니다. 그들이 조롱하던, 그들이 모욕하던 그 딸들이 나와서 그 앗수르를 조롱하고 모욕할 것입니다. 강한 군대가 앗수르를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딸들이, 그 모욕을 당하던 딸들이 조롱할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딸과 함께 서 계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보호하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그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이렇게 예언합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왜 딸들이 기뻐하라고 얘기하냐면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왜 예루살렘 딸아 즐거이 부르냐고 얘기하냐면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오시는 것이, 예수께서 오셔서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셔서 그 모든 구원의 일을 이루시는 것이 그 모욕당하고 멸시됐던 그 시온의 딸들이, 예루살렘 딸들이 그 모욕감에서, 그 멸시감에서 이제는 조롱하는 자로, 이제는 완전히 뒤집어 엎는 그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 그것을 보면서 기뻐하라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앗수르가 조롱거리가 되고 멸시거리가 될 거라고 얘기하면서 그 앗수르의 교만함을 폭로합니다. 그들의 대단한 능력과 힘으로 큰 제국을 이루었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이십오 절에 이르기를 이렇게 얘기해요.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라고, 교만한 그들의 업적이 아니라, 교만한 앗수르가 이룬 그 업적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으로 쌓아 올린 업적을 보면서 자신을 자랑합니다. 내가 이러면 이만큼 대단한 일을 했어. 내가 이런 일을 행했어 라고 그렇게 자랑합니다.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라고, 자신의 수고가 헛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건 마치 계절의 변화를 무시하는 농부와 같습니다. 여러분들, 농부가 아무리 수고해도, 분명 농부가 수고하고 애를 쓰지만 그 농부의 수고와 애씀만으로 수확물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가 계절을 무시하고는 수확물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이 농부의 수고 역시 그 계절의 변화 안에 있는 겁니다. 앗수르가 제국을 이룬 건 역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절의 변화를 허락하셔서 농부가 수확물을 얻게 하신 것처럼 앗수르의 이 업적도, 앗수르의 이 강대국이 된 것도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계획을 이루시는 열심 안에서 그 모든 수고와 업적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교만함으로 자신을 조롱한 앗수르 민족들을 압제함으로 인하여 그 쌓인 분노의 소리를 들으시고 앗수르를 꺾으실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네게 향한 분노와 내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아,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갈고리로 코에 걸고 그리고 재갈을 입에 물려서 끌고 간답니다. 이게 앗수르가 행하던 짓이에요. 앗수르가 포로를 끌고 갈 때 끌고 가던 모습이 이렇게 끌고 가는 거예요. 자기들이 끌고 가던 그 모습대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으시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교만함, 너희의 자랑, 너희의 그 조롱함 내가 다 갚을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 말씀대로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이루십니다. 하루아침, 하루, 그 하룻밤 만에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가 싸그리 다 진멸되고 그들이 예루살렘을 한 번도 공격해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왔던 길을 뒤돌아가게 됩니다. 강하게 압박하고 조롱하던 앗수르는 떠나갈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에 고립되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성 밖으로 나와서 그 땅에 소산물을 얻게 될 겁니다. 물론 지금은 토지가 황폐해져 있고 지금은 수확물이 많지 않지만 그러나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 땅이 회복되는 것처럼 남유다도 점점점 회복될 겁니다. 그들은 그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면서 회복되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회복시켜 가시는구나 알게 될 겁니다. 떠나갔던 앗수르가 다시 금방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는 동안에 그들은 우리에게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들이 그 일 년, 이 년, 삼 년 소산물을 먹으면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때에 이 전쟁에서 살아남은 자들을, 전쟁에서 살아나서 그 목숨을 부유한 자들은, 부지하는 자들은 삼십일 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렇게 된 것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일 년, 이 년, 삼 년 소산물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의 애씀이 아니라 우리의 수고가 아니라 여호와의 열심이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다시는 나를 친 자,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앗수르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애굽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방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지막으로 삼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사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열심과 신실하심으로 그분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열심을 다하여 행하시는 이유는 그의 백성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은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는 사랑이요 열심입니다. 그분의 사랑과 열심이 우리를 구원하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애씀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열심과 사랑이 나를 구원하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열심을 행하십니다. 지금 우리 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그저 침묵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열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잠잠하십니까? 왜 나의 상황과 나의 결과들은 여전히 이렇습니까? 라고 우리가 그렇게 느낄지라도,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는 열심을 다하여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나타내주시고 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그, 그 사랑 앞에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하고 온 뜻을 다하여 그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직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침묵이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응답이라면, 우리가 지금 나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그 응답이 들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더 집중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오늘 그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소망하며, 하나님 내게 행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하나님의 열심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열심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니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침묵하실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또한 가장 선한 것을 내게 베푸시는 줄 믿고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좀 주님 앞에 간절히 지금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힘과 위로가 되시며 우리를 향하여 열심으로 사랑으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처지와 형편 가운데, 우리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이 우리의 교회의 아버지의 소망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소망이 되시며 우리 앞서 행하시고 앞서 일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 것처럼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열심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셔서 정말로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지금 연약한 모습 가운데 우리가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실 그 하나님의 일들을 소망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그 일, 아버지 그 일을 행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실 것이고 함께 모여 예배할 것이고 그들이 서로를 세워줄 것이고 서로가 믿음 안에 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간절히 원하오니 주의 뜻대로 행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환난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의심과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주저앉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서서 우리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정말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거룩한 열매를 맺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선교사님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을 건져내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셔서 그들을 통하여 그 나라와 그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처지 형편, 처지와 형편을 돌아봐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우리의 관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상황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픈 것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낭망하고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정말 아버지 질병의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아버지 회복하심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아버지 늘 하나님의 기쁨 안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말 아버지의 그 영광을 바라보며 정말로 주 앞에 겸손함으로 온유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친척과 이웃을, 우리의 사랑하는 부모와 자녀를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속히 그들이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려 복음을 아버지 선포할 때에 아버지 그들이 마음이 열리고 그들의 듣는 귀가 열려서 하나님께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이 모든 찬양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